학교 내에 비슷한 음식, 어디가 더 맛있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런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제가 왔습니다. 맛대맛! 맛 리포터 김하은입니다. 커피, 많은 학우분들이 지나다니면서 들고 다니거나 수업 중에도 두고 마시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대표적인 기호 음료인 커피로 정해봤습니다. 비교해볼 두 곳은 우리 학교 카페의 양대 산맥인 카페드림과 미유입니다. 학우분들께서 많이 드시는 아메리카노와 바닐라 라떼를 비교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볼까요? 네, 제가 이렇게 카페드림과 미유의 커피 두 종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렇게 많은 커피들을 먹어본 적이 없어서 조금 긴장되지만 그래도 한번 열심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메리카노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맛을 보기 전에 가격을 먼저 확인을 해보자면 카페드림의 아메리카노는 1,800원, 그리고 미유카페의 아메리카노는 1,500원으로 카페드림보다는 미유카페의 아메리카노가 조금 더 저렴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크기는 비슷하니 맛이 더 중요하겠죠? 그럼 지금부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카페드림의 아메리카노부터 마셔볼게요. 전형적인 아메리카노 맛이고요. 이번에는 미유의 아메리카노를 먹어보겠습니다. 비슷하면서도 약간 다른 맛이 나는데요. 두 아메리카노를 비교해 보았을 때 미유카페의 아메리카노가 조금 더 쓰게 느껴졌어요. 쓴맛 때문에 아메리카노를 잘 찾지 않는 저로서는 카페드림의 아메리카노가 더 잘 맞다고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진한 원두의 맛이나 쓴맛을 좋아하는 분들이 아메리카노를 찾으신다면 미유카페의 아메리카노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바닐라 라떼를 비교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맛을 먼저 보기 전에 가격을 비교해보자면 카페드림의 바닐라 라떼는 3,000원, 미유의 바닐라 라떼는 2,800원으로 카페드림의 바닐라 라떼보다 미유의 바닐라 라떼가 보다 저렴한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컵의 크기도 비교해보았을 때 가격이 싼 미유가 크기까지 큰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과연 맛 또한 미유의 손을 들어줄 수 있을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페드림의 바닐라 라떼부터 먹어보겠습니다. 바닐라 향이 강하게 나고 있어요. 이번엔 미유의 바닐라 라떼를 먹어보겠습니다.
잘 어우러진 맛이 납니다. 종합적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카페드림의 바닐라 라떼는 바닐라 맛과 커피의 맛이 약간은 따로 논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유의 바닐라 라떼는 커피의 맛과 바닐라 향이 아주 잘 어우러져서 저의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미유 카페의 바닐라 라떼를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카페드림과 미유의 커피 두 종을 비교해보았습니다. 저는 미유의 바닐라 라떼가 가장 맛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쓴 아메리카노보다는 달달한 바닐라 라떼가 저의 입맛에는 더 맞았던 것 같습니다. 같은 커피 종류일지라도 각각 카페마다 약간 미묘한 차이가 나는 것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여러분께 이 영상이 두 카페의 맛을 비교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하지만 이 모든 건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니 더 확실한 비교를 위해 여러분들이 직접 드셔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교내의 음식 비교가 궁금한 곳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의견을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맛대맛에서 만나요. 안녕!